예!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추피가 스키를 배워요. 추피가 좋아하는 겨울방학이 되었어요. 추피는 엄마랑 스키를 타러 스키장에 왔어요. 엄마, 스키는 나 혼자 신을 수 있어요. 추피야, 눈 보호 안경도 써야지. 추피는 선생님한테 스키 타는 걸 배우기로 했어요. 안녕, 추피. 준비 다 됐니? 네, 선생님. 저는 스키를 잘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선 매트 위에서 연습해보자. 어때, 추피야? 이제 혼자 탈 수 있겠지? 겁먹지 말렴. 그 다음엔 멈춰서는 법을 배웠어요. 추피는 배운 대로 스키를 A자로 모으고 내려갔어요. 야호! 엄청 빠르다! 그런데 그만 우당탕탕! 추피가 눈 위에 넘어졌어요. 추피야, 괜찮니? 다시 한번 타볼래? 아니요, 더 타기 싫어요. 그럼 리프트를 타보자. 추피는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리프트 줄을 붙잡았어요. 오, 저절로 움직이네. 이야, 신난다. 추피야, 꽉 붙잡아. 리프트를 타고 높은 곳에 도착했어요. 선생님이 추피한테 말했어요. 깃발 사이사이로 꼬불꼬불 내려갈 수 있겠니? 네, 재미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스키 배우는 시간이 끝났어요. 잘했다, 추피야. 스키를 멋지게 잘 타서 주는 메달이란다. 스키 선수 해도 되겠는걸? 선생님이 칭찬해 주셨어요. 엄마, 추피 메달 받았어요. 우리 추피가 스키를 잘 타는구나. 말이랑 그리랑 친구들, 우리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